예? <laughs> 기다린 거야. 내가 그랬잖아. 나라는 거 알지. 그리고 거기다 온갖 음의 글을 올렸고, 또한 결정적인 증거는 뭔지 아냐? 지가 내 목소리를 올리면 저작권에 알리는 되기 때문에 저 새끼 죽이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돼라고 얘기를 했어요. 내가 기다린 거라고 그랬잖아. 얘기 안 할 땐 기다린다고. 네가 전화 통해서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. 음. 나도 얼굴도 봤다는데 난 기억이 안 나. 급해졌지? 영상 내려도 끝났다. 다 다운받았어. 근데 이건 돈이 얼마 안 들어. 쿠키가 아니라 CD에 담고 날짜별로 담고 그 다음에 거기다 앞에 한 거 스샷만 다 하면 돼. 그리고 네가 몰라요, 고철이가 누군지. 있어요. power tech라고 내가 고소한 놈 있잖아요. 그 벌금 받고서는 나를 집중적으로 음해하는 걸 올렸다고 이번에 알았어요. 이번에. 이번에 알아가지고 보니까 영상이 뭐 과간이 아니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누구하고도 통화를 하더라고. 통화한 게 나야. 나 이름까지 얘기를 해. 그래서 그 통화 내역을 속기를 넣어서 넣으면 nice shot, perfect. 내가 늘 뭐라고 했어? 기다린다. 참고 인내하고 기다린다. 있어. 아무튼 나이스 샷. <laughs> 얘네들은 그게 맞지. 보보캔이지. 예. 보보캔이 왜 육구 왜. 나이스 샷. 홀인원 했네 한 방에. 이게 대가리들이 참 그냥 아무 소리 안 하면 신나서요. 그게 맞는지 알고. 보복성으로 그렇게 올린 거야. 벌금 맞았다고 그래서 보복성으로 나를 계속 그렇게 한 거야. 우리는 이번에 해요. 또 다녀. 네가 나 욕하고 다닌 댓글 존나게 많으니까. 어? 응. 고철이는 누군지 몰라요. 고철이는 뭐 고물 같은 새끼들을 고철이라고 내가 다 하는 거라. 어.
아니, 그 새끼 뭐, 그 이름도 바꿨더라고. 나는 고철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, 고철이가 누군지 모르는데, 씨 닉네임에다 고철 갖다 붙였어. 병신들. 야, 추적자가 추측자. 뭐, 나가 TV 바꾼다고 당사자가 바뀌냐. 좀 법에 대해서 공부들 좀 해. 아무튼 뭐, 여기저기 뭐, 자칫거리 존나게 떨고 다니는 새끼들이 많은데, 기다려봐. 이거 다, 나는 얘기했잖아. 내가 결정적인 거 들기 전에 얘기 안 한다니까. 네가 결정적으로 전화해서 다 얘기하더라. 너라고? 너가 그렇게 했다고? 네가 일부러 나를 죽이기 위해서 그렇게 올렸다고? 그러니까 그거 보복행위야. 아, CD에 담아갖고 그 스샷만 다 해갖고 날짜별로 정리하고요. CD에 날짜별로 정리해서 두 개를, 하나면 되겠구나 해가지고 이건 변호사님한테 넘겨야 돼요. 아, 왜냐면 벌금 받은 거에 대해 보복으로, 보복성 마음으로 나한테 그렇게 한 거라 이거는 특가법으로 고소해야죠. 특정범죄 가중처벌법. 네, 그래가지고 이번엔, 보내지 뭐. 네.